어떤 것처럼 어둠의 신 아몬은 다시 살아났다. 유일하게 일말의 희망이 남아있다면 그는 젤라가의 손에 달려있을 다 대원 중 오직 한 조각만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아무리 다시 태어난 세계에서 마지막 빛이 드러나리라. 그 장소를 알고 있던 자는 단 하나, 사미르 듀란으로 알려진 존재. 헤란에게는 나르드로 알려졌던 자. 이 행성계에는 오랫동안 잊혀진 리비우스 시설이 숨겨져 있다. 듀란의 비밀이 아직 그 안에 남아있지. 제라툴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전 법무관 탈리스입니다. 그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정체 모를 자들이 우리 거주지에서 기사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대는 그들을 쫓아 한 테란 시설에 이르렀지만 지금 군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단? 지금 가게는 탈리스. 내가 갈 때까지 아드님께서 그대들을 지켜주시길. 형제들이 기지 곳곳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군단이 시설을 장악하기 전에 형제들 풀어줘야 한다. 제라툴. 어째 당신의 존재가 느껴진다 했더니 길게 얘기하지 않겠다. 여긴 무슨 일이지? 이곳에 내가 찾으려 하는 정보가 있고 또내 형제들이 붙잡혀 있다. 나는 테란으로부터 그 정보와 형제들을 되찾으려 한다. 이 시설은 아무리 혼종 군대를 번식시키는 것이야. 나의 군단이 이것을 흔적도 없이 제거할 것이다. 저 상에서 당신이 물러날 일은 없을 테고. 이거 하나만 분명히 해두자고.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지만 마제라투라. 두려움 알게 탈리스 우리 민싸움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야. 기민하게 움직임. 나를 피할 수 있네 좋습니다 그대가 사용할 연결체를 준비해놓았습니다 음. 바로 저 앞에 기사단이 붙잡혀있다 검을 준비해라 전사들이여 이 심판의 시간이다 선택이군. 캐리건이 군단을 보내 이 기지의 반은로를 파괴할 것이. 그 전에 우리 형제들은 구출해야 하네. 암흑 정무관이시여, 붙잡힌 형제들에게 가려면 군단의 공격 경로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군단이 없을 때만 전진한다. 저 그와의 교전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하도록. <목소리> 내 목숨을 이협해 명령을 달라. 수전 탑이 더 필요합니다. 군단이 공격 병력을 결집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적의 공격 경로를 피해라. 부하들아, 밀어붙여라. 이 혼종 노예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라. 하나. 원하는 말을 말아라수더 필요합니다. 공허는 차가운 것. 어? 바로 서스를 저지해라. 자들의 욕심을 주인님께. 혼종의 노예다. 프로토스 기지를 제거하라! 주인님께 영광을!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저그가 결집하고 있다. 분명히 공격을 곧 개시할 것이다. 중앙 반응로를 제거해라. 공원은 차가운. 없습니다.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설에 대해 어떤 걸 알고 있나, 광전사요? 대라는 우리를 고문하고 생체 실험을 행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끔찍한 작업을 전에도 본 적이 있다. 하지만 나루들은 죽었는데 누가 그대들을 이곳으로 끌고 왔나? 안타깝지만. 저도 모릅니다. 저희도 법무관님을 도와 형제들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하라, 기사단이여 원하는 말을 말하라. 전사들이여, 전방에 또 다른 감옥이 있다. 가서 그대들이 원하는 복수를 하여라. 차원 이동을 하다니 불가능해 놈들이 수정탑 기술을 실험하고 있군 이 폐란들을 제거하고 수정탑을 되찾아야 하네 차가운 곳 그대로 음. 이루어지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음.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제어합니다. 저렇게 미개, 한 짐승들이, 우리의 기술을 조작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트에게 우리 본 노래, 보여 주자. 트럭키, 이더 필요합니다. 럭이더 필요합니다. 의 전투가 펼쳐진다. 굿만은 작아오는 굿만은 굿가은 굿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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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은 굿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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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만 목숨을 잘했다 다리 지역을파괴하니 다음 전자체 지점으로 통하는 길이 생겼다 시간이 얼마 없어, 제라툴 캐릭은 그대도 알고 있듯 아무리 살아났다 놈의 혼종을 처치하는 건 아무 의미도 없어 우린 젠라가를 깨워야 한다 아무 반응도 없군요 저그를 설득하는니 돌덩이를 설득하는 게더 쉽겠습니다 마지막 감옥이 기다립니다 더 지체해선 안 됩니다 まあ、Yogi よとた。

저들의 바른노를 찢어버려라 칼날 여왕이 명하노라 내 목숨을 아유해 공헌는 차가운 것 음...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나, 여기 어둠 O 수정탄 모두 우리의 제어 하에 들어왔습니다. 증원 병력을 소환합니다. 우연하라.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둠과... <놀람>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저 <놀람> 그 적에게 우리의 모를 보여주자 고맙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기사들을 납치한 건 달달임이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대한기지로 보내 혼종으로 변형시켰습니다. 탈다리그 이교도들은 우리 세계에 얼씬 거린 적이 없었습니다. 아무 내지수로밖에 볼수 없군. 기사님, 놈들은 그들 어디에 가두었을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젤라가 사원이었습니다. 사원의 이름은 에리스. 하지만 그 위치는 알수 없었습니다. 유에비오스와 탈다이둘다나르드의 명령을 따른 세비로군. 나르드는이 사원의 위치를 알고 있었을 것이야. 마트리아스 행성기. 이곳이 아무리 다시 태어난 곳이다 시그마 4분면 집숙히 탈다님이 지키고 있는 곳이지. 제라툴리 그대는 저의 여정을 도와주셨습니다. 저 역시 그대를 도울 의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원을 체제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